코앞으로 다가온 4차 산업혁명 시대, 그 중심에는 블록체인 기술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. 블록체인이란 거래 내역, 정보 등 다양한 데이터를 분산, 저장하는 기술을 지칭하는 말입니다. 앞서 시진핑 국가주석은 블록체인 기술 역할을 강조했는데요. 이에 중국은 정부 지분 100%로 국망 블록체인 회사를 설립한 것입니다. 정부의 대대적인 지원으로 4차 산업혁명에 중국이 앞장서겠다는 의미인데요. 앞으로 중국이 새로운 산업 발전에 어떤 구심점 역할을 해낼지 기대가 됩니다. 정부 지분 100% 출자, 블록체인 국영기업 설립 소식이 오늘의 키워드 앤 차이나 1위입니다.
야, 4차 산업혁명 그리고 블록체인 요즘 여기저기서 듣긴 했지만은 이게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중국 정부가 뭔가를 하겠다는 건데 자세히 좀 알려주십시오.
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, 제가.
네.
자, 3차 산업혁명이 아날로그 시대에서
내 눈 보고 얘기해요. <laughs> 어디 봐요? <laughs> 그냥 보세요.
아, 그럴까요? 알겠. 아니야, 승현 씨 보고도 할 수 있어요.
네.
3차 산업혁명이 아날로그 시대에서 컴퓨터 및 스마트폰을 개개인이 사용하게 되고요. IT 산업이 크게 발달한 <laughs> 시점을 말합니다.
네. 네, 아, 브레인입니다.
네.
우리 프로의 브레인이에요.
아, 그럼요. 지켜나가야 됩니다.
맞아요. 네.
예.
이제 거기서 한 단계 더 이제 발전을 해가지고 정보통신 기술의 융합으로
네.
음.
새로운 산업의 시대가 열리는 게 이제 4차 산업혁명이라고 불리고
빠밤. 네.
네.
있습니다. 그리고 그 중심에 블록체인 기술이 있다고들 하시더라고요.
네. 아니, 근데 정말 이게 중요한 기술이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근데 이 블록체인이 어디에 쓰이는 건가요?
그 블록체인 기술은 제2의 인터넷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스마트 사회의 주축인데요. 뭐 금융, 교통, 에너지, 소셜
네.
와우.
미디어, 공공 분야 등 무궁무진한 분야에 아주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
네, 이런 중요한 기술에 중국에서 국가적으로 지원하고 핵심 사업으로 발전시킨다는 얘기죠.
음.